I got an appetite, let's bake ourselves a treat. What you've been mixing, serve it up the way you please. I love the way you shake, you stir, you heat, you squeeze. So thick. Push up and butter me.
아, 유튜브야?
Whip that cream, baby.
바이바. 어쩌라고 이를 쳐다봐. 혹시나니까.
얼굴이 또 달라졌다.
지금 털기라고 하지.
몇 승으로 갈 건가요?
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다 보면 뭐 이렇게 플레이오프 올라온 것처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모범 답안인가?
몇 승 몇 패?
어... 그냥 올라가는 거에 <laughs> 집중을 해보려고요. <laughs> 아유, 지금 얼마나 순수한 대답이에요. <laughs>
지금부터 도드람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V리그 여자부 포스트시즌 미디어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김대희 감독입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 저희가 플레이오프 올라간 게 대해서 좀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한테도 기회가 온 거라 생각하고 매 게임 열심히 하는 경기를 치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즌은 정말 기대가 큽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특별히 어, 구단마다 두
네. 네. 먼저 지에스칼텍스의
팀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소감을 어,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어, 되게 오랜만에 또 플레이오프 봄배구에 올라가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그만큼 많이 기다려주신 분들이 많은데 또 그거에 걸맞게 좀 재밌는 봄배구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
김연경 선수는 김수지 선수에게, 김수지 선수는 김연경 선수에게 내, 우리가 내가 널 이렇게 이겨보겠다라고 약간 선전포고 같은 거 하나 한마디씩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연경이가 먼저 할 것 같아가지고.
건가요? 이게 뭐 어떻게 이기겠다 이런 이런 선전포고.
선전포고 같은 걸 부탁드리는 것 같아요. 네.
선전포고 뭐 할 게 있나요? 뭐 다 뭐 저희가 이겼으면 좋겠네요.
저희도 이제 플레이오프에 최선을 다할 거고 어, 저희가 조금 더 길게 했으면 좋겠어서 <laughs> 빨리 휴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.
이야기를 해줬네요.
어, 연경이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더 그 기분을 동료 선수들이랑 나누려고 그 좀 극대화시키는 면이 있고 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조금 더 강하게 화이팅을 해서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네, 이도 저도 못하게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
지금 봐도 아이비케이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.
네, 수지 같은 경우는 좀 잘 안 풀리거나 할 때 입이 조금 나오고 막 이러는데, 네, 수지 선수의 뭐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잘해라. 어.
어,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배구장에 오시는 팬분들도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오실 것 같은데 또 그런 마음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또 좋은 경기력, 또 좋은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저희가 준비한 만큼 어, 같이 팬분들 오시면 어, 좋은 분위기 속에서 어, 잘 경기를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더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셋 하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하나, 둘, 셋 하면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되셨을까요? 둘, 셋.